한국어 퀴즈. 이들의 이름은 무엇인가? 헌트릭스, 사자보이스, 블랙핑크, 방탄소년단. 가운데 소녀의 이름은 리사, 제니, 루미, 조이. 미스터리의 머리 색깔은 보라, 빨강, 초록, 검정. 이 남자의 직업은 치과의사, 장의사, 교수, 한의사. 이것은 무엇인가? 고양이, 개, 사자, 호랑이. 이것은 무엇인가? 해바라기, 맨드라미, 장미, 릴리. 이것은 무엇인가? 용, 거북이, 새, 개구리. 이것은 무엇인가? 구름, 비, 폭포, 해. 이것은 무엇인가? 제비, 꽃, 올빼미, 개구리. 이것은 무엇인가? 개, 호랑이, 말, 소. 이것은 무엇인가? 동굴, 나무, 계곡, 바위. 이것은 무엇인가? 나무, 바위, 산봉우리, 강. 이것은 무엇인가? 강, 바다, 비, 구름. 이것은 무엇인가? 바다, 계곡, 호수, 산. 이 아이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노동, 공부, 기도, 운동. 이것은 무엇인가? 호랑이, 사자, 기린, 원숭이. 이 남자는 뭘 하고 있는가? 식사, 회의, 운동, 명상. 이곳은 어디인가? 회사, 집, 택시안, 식당. 이곳은 어디인가? 교회, 성당, 절, 식당. 이것은 무엇인가? 짜장면, 한식 반찬, 피자, 샌드위치. 이들의 옷의 소재는 무엇인가? 가죽, 면, 폴리에스테르, 비단.